해님, 시 이민숙, 낭송 박순애. 지평선 끝자락에 칠흑 같은 어둠을 가르며 동토를 밀어내는 붉은 내 임이여. 어둡고 춥던 곳 구석구석 스며들어 따스한 손길로 살포시 감싸주니 어느 임의 손길이 그와 같을까. 아득한 수평선, 일렁이는 바다를 끌어안고 이글대는 여명의 눈동자 솟은 내 임이여. 별님도 달님도 놀라 잠들게 하고 얼었던 대지를 촛농처럼 녹여내니 이만한 사랑이 또 어디에 있을까? 소리 없는 종을 울리며 어둠을 고요히 걷어내는 하늘 아래 밝음이여. 후미진 곳까지 어루만지는 어진 손길이여. 그대 시리고 차가운 사람아, 따뜻한 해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태양 속으로 세상 속으로 그 사랑 품어 안고 주저없이 걸어갈까.